당신이 어디로 가든, 무엇을 하든, 의복은 항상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당신이 입는 옷은 사회적 지위를 반영할 뿐만 아니라 내면 세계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그림과도 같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귀걸이를 과하게 착용하고 머리카락이 정돈되지 않으며 옷이 구겨져 있고 깔끔하지 않다면 이는 그들이 자신을 제대로 돌보지 않거나 삶에서 문제를 겪고 있다는 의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멋지게 옷을 입는 것이 꼭 비싼 옷이나 유명 브랜드를 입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중년기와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어떻게 옷을 입어야 적절하면서도 우아할 수 있을까요? 과거에는 중년기가 보통 삼십오 세에서 육십 세 사이로 정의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개념은 확장되었고, 오늘날 중년기는 보통 사십 세에서 칠십 세까지로 여겨집니다. 칠십 세 또는 칠십오 세 이후부터 비로소 노년기에 들어섰다고 합니다. 이처럼 중년기와 노년기로 여겨지는 연령대는 훨씬 더 넓어졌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과연 자신의 나이에 맞게 살고 있을까요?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우리는 나이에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역할에 따라 살아갑니다. 오십 세, 육십 세 또는 팔십 세를 넘어서도 자신이 맡고 있는 역할을 명확히 인식하지 못한다면 삶의 단계에 어울리지 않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반면 나이가 많더라도 존경받을 만하게 살며 적절하게 행동하고 자신의 책임을 잘 수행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는 지혜나 품격을 판단하는 유일한 기준이 아닙니다. 핵심은 우리가 삶에서 자신의 역할을 어떻게 수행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중년기는 단순히 숫자로 한정된 개념이 아니라 자신의 사회적 역할에 대한 책임감과 자각에 더 초점을 맞춥니다. 우리가 행동을 신중히 고려해야 하는 이유 중 하나는 무책임하고 생각 없이 살면 자신이 맡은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중년기에는 개인적인 책임뿐만 아니라 사회적 역할도 함께 짊어져야 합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시민정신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신이 없다면 우리는 세대 간의 연결고리가 될 수 없으며 중년기가 삶과 사회의 척추로 비유되는 이유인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역할을 잘 해내기 위해서는 내적, 외적 책임에 대한 분명한 자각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중년기에 살면서 중요한 것은 세련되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삶에 대해, 타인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깊이 생각하며 존경받을 만한 본보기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의복은 이러한 모든 것 속에서 말 없는 언어와 같습니다. 우리가 사회와 소통하는 하나의 방식인 것입니다. 당신이 선택한 옷은 단순히 사회적 지위를 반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에 대한 관심과 정신 상태를 보여줍니다. 그것은 당신이 자신의 역할을 얼마나 잘 수행하고 있는지, 안정감, 지위, 그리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어떻게 구축하고 있는지를 드러냅니다. 중년기 이후라면 비싼 옷이나 유행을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단정하고 깔끔하며 자신의 나이와 역할에 적합한 옷차림에 집중하면 됩니다. 이는 당신이 삶에서 안정감과 위치를 확립했음을 보여주고 올바르고 존경받을 만한 선택을 하고 있음을 드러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둘째로, 의복은 단순히 사회적 지위를 반영하는 데 그치지 않고 각 개인의 정신세계를 드러내는 창과도 같습니다. 예를 들어, 밝은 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화려한 옷을 선택해 자신을 돋보이게 하거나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자 하는 욕구를 표현합니다. 반대로, 단추를 제대로 잠그지 않거나 구겨진 옷을 입고 다니며 청결을 유지하지 못하는 사람은 인지적 또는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과도한 액세서리를 착용하거나 머리를 정돈하지 않으며 빨래하지 않은 옷을 입는 사람들은 치매와 같은 정신건강 문제를 겪고 있다는 오해를 살 수도 있습니다. 의복은 이처럼 사회적 소통의 언어일 뿐 아니라 의미 있는 정신적 언어이기도 합니다. 삶의 다양한 사건을 떠올려 보세요. 장례식에서는 검은 상복을 입고, 결혼식에서는 웨딩드레스나 턱시도를 입습니다. 이는 모두 각자의 역할, 상황에 대한 인식, 그리고 격식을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적절한 옷차림은 자신을 잘 관리하고 있다는 증거일 뿐 아니라 개인의 요구와 사회적 이미지 간의 조화를 반영합니다. 그렇다면 중년기와 노년기에 우리는 어떤 옷을 입어야 할까요? 첫 번째 원칙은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을 아는 것입니다. 최근 퍼스널 컬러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중년이 되면 시력 변화로 인해 빨간색이 두드러져 보이곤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빨간색이 자신을 더 나이 들어 보이게 한다고 걱정할 수도 있지만 왜 시도해보지 않나요? 우리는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심지어 녹색까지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 편안하고 자신감 있게 느끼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부모님의 취향에 따라 옷을 입었고, 이후 학교 교복과 사회에 적응하기 위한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중년기와 노년기는 자신의 취향대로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깔끔함입니다. 이 나이에 접어들면 시력 저하, 백발, 건강 문제 등으로 인해 옷차림에 신경 쓰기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멋지게 입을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옷을 잘 활용하세요. 그것이 꼭 퍼스널 컬러에 완벽히 맞지 않더라도 괜찮습니다. 누군가가 비판하더라도 그것은 단지 그들의 의견일 뿐입니다. 이 시기는 당신이 좋아하고 스스로 편안함을 느끼는 것을 선택해야 할 때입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체취나 건강 상태로 인해 불쾌감을 줄 수 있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주 샤워하고 빨래하며 옷을 깨끗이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단정함은 자신을 편안하게 해줄 뿐 아니라 타인의 존중을 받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옷장을 열어 이에서 삼 년간 입지 않은 옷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있다면 과감히 정리하세요. 이전에는 망설였던 옷이라도 이제는 입어보세요. 중요한 것은 항상 옷을 깨끗이 세탁하고 잘 다려 입는 것입니다. 단정한 옷차림으로 외출할 때 자신감이 생기고 타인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우아함을 갖추는 방법은 많으며 그것은 단순히 옷차림에 그치지 않습니다. 삶에 대한 태도 역시 포함됩니다. 반대로 무관심한 태도나 소홀한 습관은 타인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예의 바른 말투, 세심한 행동, 그리고 성숙한 처신은 모든 연령대에서 인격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누군가가 무책임하게 살고 주변의 조언을 무시하며 고집스러운 삶을 산다면 나이가 들어도 나쁜 습관을 계속 유지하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삶의 단계에서 옷차림과 행동을 포함한 자기관리에 진지하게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중년기나 노년기에 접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부적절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대개 자기관리의 부족과 자신이 맡은 사회적 책임에 대한 무관심에서 비롯됩니다. 첫째, 이러한 행동 중 가장 두드러진 예는 불쾌한 언어나 심지어 욕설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나이에 이르러서도 여전히 거친 말을 한다면 과거에 쌓아온 모든 좋은 이미지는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전에 존경받던 사람이더라도 단 한마디의 모욕적인 발언이 주변 사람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키거나 평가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자신의 가족, 즉 가장 가까운 사람들인 배우자나 자녀에게까지 욕설을 퍼붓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는 절대 용납될 수 없는 행위이며 최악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족은 당신이 삶의 굴곡을 함께 겪어온 사람들입니다. 자녀는 당신의 핏줄이며 당신이 애정을 쏟아 키워낸 존재입니다. 중년기나 노년에 이르렀을 때 배우자는 당신과 함께 긴 세월을 걸어온 동반자로 이제는 함께 늙어가는 존재입니다. 그런데도 욕설을 하거나 상처를 준다면 이는 단순히 가족의 가치를 부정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존재 가치마저 부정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지 가정의 비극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큰 수치입니다. 하지만 변화할 기회는 언제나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기만 하면 오늘부터라도 더 나은 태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욕을 할 수 있다면 욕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나이에 욕설을 지속하는 것은 스스로를 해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당신의 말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당신 자신뿐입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다면 사회로부터 소외되고 가족에게 실망을 주며 결국에는 외로움만 남게 될 것입니다. 둘째, 또 다른 부정적인 행동은 뒷담화와 이간질하는 습관입니다. 이는 이기적이고 옹졸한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친했던 사람들, 심지어는 믿고 의지했던 사람들에 대해까지 거리낌 없이 뒷담화를 합니다. 이간질은 타인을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의 가치를 높이려는 좁은 마음을 보여줍니다. 젊었을 때 이러한 행동은 미성숙하거나 건전하지 못한 경쟁에서 비롯될 수 있지만 중년기나 노년에 이르러서는 고립과 인격적 퇴보의 신호로 여겨집니다.
이 나이에는 뒷담화를 이어가기보다 차라리 침묵을 선택하는 것이 낫습니다. 만약 친절한 말을 할 수 없다면 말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누군가를 이간질하고 싶은 충동이 생길 때 이 행동으로 내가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라고 자문해 보십시오. 또는 그것을 종이에 적어 분석해 보십시오. 아마도 자신이 더 돋보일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사람들 눈에 자신의 가치를 떨어뜨릴 뿐입니다. 셋째, 중년기와 노년기에 자주 보이는 또 다른 행동은 자랑하는 습관입니다. 이 시기는 많은 사람들이 재산, 사회적 지위, 자녀의 성공 등 나름의 성취를 이룬 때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당신이 이러한 성취를 이루었다고 해서 그것을 반드시 자랑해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존경을 받고 싶어서 자랑을 하지만 그것이 종종 역효과를 낼 때가 있습니다. 많은 경우 그러한 자랑 뒤에는 완전하지 않은 삶이 숨겨져 있습니다. 자녀가 기대에 못 미친다든지, 부부 사이가 원만하지 않다든지, 심지어 가족 전체가 불행에 빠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과시적인 태도는 타인과의 거리를 멀어지게 하고 결국 진정으로 의미 있는 관계를 잃게 만듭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기쁨을 말할 때 많은 사람들이 자녀를 떠올립니다. 그러나 가장 큰 슬픔 역시 자녀에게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중년이 되어 친구들을 만날 때 자신의 자녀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하지 않도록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행복한 이야기를 공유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약 정말로 자랑하고 싶다면 재미있는 규칙을 하나 만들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녀 자랑을 할 때마다 이만 원을 내고 이야기가 특히 대단하다고 여겨지면 금액을 오만 원으로 올리거나 심지어 모임 전체에 한 끼 식사를 제공해야 한다는 규칙입니다. 이런 규칙은 균형을 맞추는 동시에 분위기를 유쾌하게 만들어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주는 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랑을 시작하면 대화 중에 다른 사람들이 말할 기회를 거의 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만남을 자신의 무대로 바꿔버리고 모든 주의를 독차지합니다. 이는 단순한 자랑이 아니라 때로는 병적인 자랑의 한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뿐만 아니라 그들의 깊은 아픔을 다시 떠올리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부모는 자녀가 기대에 미치지 못해 속으로 아파하고 있을 수 있으며, 당신이 자녀를 지나치게 자랑하는 것은 그들에게 더 큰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예의를 갖추어 이야기를 들어주되, 농담조로 더 자랑하고 싶다면 먼저 모두에게 식사를 대접하세요 라고 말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인격과 태도로 인해 사랑받는 사람들이 늘 있습니다. 가장 사랑받는 친구들은 말을 잘하거나 유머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신뢰감을 주는 사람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존중받을 만한 친구 유형 중 하나는 항상 기꺼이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아무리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더라도 판단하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들어주며 고개를 끄덕이고 미소를 짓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따뜻함을 전하며 어디에서나 사랑받습니다. 하지만 가장 사랑받는 친구 유형은 칭찬과 감탄을 잘 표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한 사소한 일조차 감탄하며 당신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들과 함께 있을 때는 마치 훌륭한 예술가가 되어 인정받고 빛나는 듯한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그들은 사적인 대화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 앞에서도 적극적으로 당신을 소개하고 칭찬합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감탄은 당신이 스스로 과시하지 않아도 자부심을 느끼고 자신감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중년에 들어서 만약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칭찬하고 감탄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유머 감각이나 재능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칭찬과 감탄은 간단한 말투나 표정만으로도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와우라는 한마디, 정말 대단해요라는 말 또는 감탄하는 눈빛만으로도 충분히 다른 사람들에게 존중받고 있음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칭찬과 존경을 표현하는 습관은 당신을 훌륭한 친구로 만들어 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눈에 당신의 이미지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진심 어린 존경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내며 당신을 사랑받는 중심 인물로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태도는 친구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가족, 자녀, 부모님에게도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잘했어. 엄마는 내가 정말 자랑스러워 또는 엄마, 아빠 정말 대단해요. 저도 정말 존경해요 같은 간단한 말이 더 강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과 인정의 말을 건넬 줄 알게 되면 그들에게 기쁨과 영감을 줄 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할 줄 아는 사람들은 어디에서나 어떤 상황에서도 존중받고 사랑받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인생에서 특히 중년과 노년의 삶에서는 진정한 가치는 자랑하거나 성취한 것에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함, 신뢰감, 긍정적인 감정을 전해주는 방식에 있습니다. 존경을 표현하고 진심으로 경청하며 세심한 태도로 대하는 것은 좋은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기억하세요. 존경과 감탄을 표현하는 것은 결코 당신의 가치를 낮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는 당신의 성숙함, 포용력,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깊이 연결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중년과 노년의 삶에서 자랑으로 인정받으려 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조용히 빛나는 법을 배우세요. 선한 행동과 긍정적인 말은 당신이 남길 가장 아름다운 유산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시간이 흘러도 당신을 사랑받고 존경받는 사람으로 기억되게 할 것입니다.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주변 사람들에게서 사랑과 행복 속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